조선이라는 유교국가로서의 사상과 전통을 가장 잘 보여주며 그 탁월함이 인정되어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종묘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종묘를 들어가기 전에 보니까 앞에 이렇게 비석이 하나 있는데 대소인원, 개, 하마, 그래서 모두 높건 낮건 크고 작건 다 말에서 내려라. 그래서 하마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종묘는 왕도 내립니다. 왜? 왕보다 자신보다 더 앞에 선왕들, 이 종묘의 하마비는 왕도 다 내린다. 사람들을 위한 사당의 공간이기 때문에 더더구나 살아있는 사람들의 공간과 구별되는 여기 금천이 흘러가고요. 사실 이게 자연수가 흘러가야 되는데 지금 다 뭐 지하철 팠으니 그렇게 깊이 파면서 이제 다 지하수를 막죠. 그래서 실제로 지하수가 흐르진 못합니다, 지금은. 그래서 금천교를 건너면 여기 오른쪽에 보면 종묘 어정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어정 그러면 말 그대로 임금님이 마시던 우물입니다. 네, 저 문이 그냥 다른 궁궐문이나 다른 출입문과 뭐가 다른가? 밖에서 볼 때 문에 이름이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네, 문에 저렇게 구멍이 뚫려 있죠. 창살이 있다라는 거. 죽은 자들이 출입하는 곳이기 때문에, 영혼이 출입하는 곳이기 때문에 문을 닫아도 항상 출입할 수 있게 빗살로 돼 있고요. 현판이 없어도 죽은 사람들은 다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 문에서부터 쭉 연결해서 들어오는 길에 역시 박석을 깔은 삼도가 보이네요. 사당이다 보니까 그게 그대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당에선 누가 주인이에요? 네, 신이 주인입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길은 신이 다니는 길, 그리고 그 다음으로 왕이 다니는 길입니다. 그러면 왼쪽은 이래서 왕세자에게 보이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세계문화유산이 요만큼 있습니다. 19년에 서원이 등재되면서 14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가장 먼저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것이 바로 종묘예요. 그만큼 종묘는 유교적인 국가에서 조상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제례의식이 유교의 종주 국가였던 중국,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일본, 베트남까지 우리가 같이 유교 문화권의 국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중국도 이미 사회주의화 되면서 없어졌고, 일본 자신네들의 천황 신사를 더 중시하지 유교 의례를 중시하지 않습니다. 베트남도 사회주의 국가 되면서 없어졌어요. 그래서 종묘에서 제례를 치르고 제례 음악을 연주하고 그 제례를 위한 춤을 그대로 계승하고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종묘가 왜 이렇게 이 유교 국가에서 중요한가 보면은요, 유교 사상에 따르면 사람이 죽으면 몸하고, 그러니까 껍데기하고 영혼하고 따로 각자 분리돼서 간다는 거죠. 저 세상으로 갈 때. 그래서 영혼은 어디로 가요? 하늘로 가고요. 육신은 땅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을 위한 묘를 만들고요. 영혼을 위한 묘를 만듭니다. 둘 다 묘자죠. 둘 다 묘자인데 육신을 위한 묘를 만들어요. 그게 이제 왕과 왕비기 때문에 능이라고 높여서 부르는 겁니다. 묘는 묘인데 왕릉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영혼을 위한 묘를 만들어요. 그게 지금 우리가 오신 사당, 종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유교에서는 어떤 뭐 불교에서 믿는 부처님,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 이런 유일신을 믿는 게 아니라 어떤 절대적인 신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들의 그런 유교적인 윤리 중시하고 자신들의 조상신을 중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상신을 모시는 이런 사당을 그만큼 중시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상신을 모시는 종묘를 그만큼 중시하다 보니까 국가를 만들고 나서 아까 그 수도에 도성을 만들고 궁궐을 만들고 그 다음에 바로 또 중요했던 게 종묘였어요. 그래서 좌묘, 우사, 오른쪽에는 사직. 그래서 이제 좌쪽, 왼쪽에는 종묘를 만들고요. 좌묘, 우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종묘는 조상신을 모시는 곳이고요. 사직은 뭐냐면, 네, 제사를 어디다 지내냐면 토지신, 곡식신에게 지냅니다. 왜? 유교국가일 뿐만 아니라 농민들이 잘 살아야 국가가 유지되죠. 농번국가였어요. 그래서 농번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농사였기 때문에 토지와 곡식을 신으로 삼아 제단을 만들고 제사를 지냈어요. 그런데 그 사직단 이런 거를 일제가 나라를 합병하면서 궁궐만 훼손시키고 종묘만 훼손시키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 조선이 중시했던 그런 신앙의 대상 이런 것들을 전부 뭘로 만드냐면 궁궐도 공원으로, 종묘도 공원으로, 사직도 공원으로. 그래서 우리 지금 사직단이란 말 어색하잖아요. 사직공원이라고 하죠. 그만큼 규모가 줄어들고 가면은 그냥 네모난 단만 있고 완전히 뭐 동네 그 체육공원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사직단은 원래 그런 의미다. 그리고 종묘에 이런 연못은 이제 인공으로 만드는데요. 이 물을 방화수로 쓸 수도 있고요. 그 연못을 조성할 때 이렇게 연못은 네모나게, 그 가운데 인공섬은 동그랗게 만들어가지고 천원, 하늘은 둥글다, 지방, 땅은 네모나다. 이 유교국가의 면모를 보이려는 그런 의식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모두 이렇게 향나무를 심어서 이곳이 사당의 공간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곳을 이렇게 띄워놓은, 마루로 띄워놓은 이런 걸 누라고 해요. 루. 그 누각인데 망묘루라고 붙였어요. 그래서 종묘를 바라보는 누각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왕이 이곳에 오셔서 저 종묘 정전을 바라보면서 그런 이제 마음을 가다듬는 그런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망묘루 뒤쪽으로는 공민왕 사당이 있어요. 공민왕 신당이 있습니다. 공민왕은 고려 말 왕이잖아요. 근데 이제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가 공민왕 때부터 발탁이 돼서 공민왕 때 이렇게 승승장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공민왕과는 그런 특별한 인연이 있기 때문에 여기 종묘에서 따로 공민왕 신당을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자, 이 안에 왕이 이곳에 제사를 지내러 올 때 제관들이 준비를 하는 장소입니다. 그 종묘에 올리는 제사상을 전시해 놨거든요. 고기를 어떻게 썼나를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고기가 어떻게, 날고기입니다. 날고기. 그래서 제사에 쓸 가장 중요한 물이죠. 제정을 만들고 이 제정을 얼마나 귀하게 관리를 했으면 평소에는 아무도 못 들어가게 문을 닫아 겁니다. 그리고 이 제정만 담을 또 다 둘러 쳐놨죠. 여기는 이제 왕이 제사를 지내기 전날 저녁에, 전날 와요. 그래서 목욕 재개를 하고 밤 1시에, 이제 새벽으로 되는 거죠. 새벽 1시에 이제 제사를 지냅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기 전날 와서 뭔가 머물 곳이 필요하겠죠? 그 머물 곳이 바로 어숙실입니다. 저쪽이 어세자실. 그래서 세자가 묵는 방, 목욕실입니다. 큰 목욕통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 목욕하면 또 목욕물 갖고 나가고 하는 여기가 왕의 목욕실. 고기를 잡아서 여기다 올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요 단을 희생대라고 합니다. 예, 말 그대로 고기 잡는 곳이에요. 희생대예요. 그러면 이 고기 상태가 우리가 익혀놓으면 신선한지 어쩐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가장 신선한 상태를 쓰느라고 날고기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고기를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좋아, 오케이. 이거 안 되겠어. 이건 누가 판단할까요? 임금이 합니다. 네, 제주신 임금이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아웃당하면 다시 다 새롭게 준비해야 되겠죠. 왕도 갔다가 다시 와야 돼요. 장만하고 나머지 여기서 막 조리해야 되겠죠. 조리해가지고 여기다가 차립니다. 그 제사상을 차리기 위해서 여기다가 차려놓으면 한 상 한 상 차려서 다시 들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차려놓는 찬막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차려진 걸 보고서 왕은 저 문 앞에 좀 높은 단이 있죠. 그리고 그 밑에 좀 낮은 단이 있죠. 그래서 저 길 위에 있는 저 높은 단, 저거를 왕판위라고 해요. 왕이 거기 서는 거예요.
이곳에 입장하기 직전에 여기 서서 절을 4번 하면서 저 이제 들어갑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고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왕판 위에서 그렇게 고하고 왕은 어디로 입장하느냐? 이 문으로 입장을 합니다. 그래서 서쪽이 왕, 그 다음에 첫 번째 왕비, 두 번째 왕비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명이면 왕, 왕비 one, 왕비 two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부활위라는 거는 여기 가면 이제 이 신주를 모셔놓는 판을 부활위라고 하고요. 그다음 부묘례라고 하면 아까 왕릉을 짓는 동안 궁궐 어딘가에 있다가 신주를 가시고 여기에 들어가는 행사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 예식을 부묘례라고 합니다. 여기에 안치시키는 그런 예식을 부묘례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실이 내용이 그렇고요. 여기 보면은 신주 하나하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이 왕, 이쪽이 왕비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영혼이 들락날락 할 수 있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막 들었던 무지막지한 홍구멍 내줘야지 막 이런 말씀을 들었잖아. 이게 홍구멍입니다. 그러니까 홍구멍을 내준다는 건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죽어서 신주를 <laughs> 만들겠다 이런 의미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홍구멍이고요. 신주에 있는 이 홍구멍을 통해서 영혼이 나가서 아까 이 외대문 이런 데 다 빗살이죠? 다 뚫고 나갑니다. 나가서 자신의 왕릉, 육신이 묻힌 자신의 왕릉에 가서 육신과 만나서 거기 혼유석에서 제삿날 혼유석 위에서 놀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제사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정전에 가면 이렇게 왕들의 신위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뿐만 아니라 왕과 왕비의 신위까지 요 한 칸이 한 일실이에요. 처음에 조선 왕조 만들 때는 이렇게 7칸만 지었어요. 그러면 누구를 모셨냐면 태조 이성계의 4대조를 모셨습니다. 그러니까 목조, 익조, 도조, 환조 이렇게 4대조가 있습니다. 그 4대조를 1, 2, 3, 4에 모셨어요. 모셨고 그 다음에 태조 돌아가셨어요. 그 다음에 정종, 태종까지 7실이 꽉 찼어요. 이게 세종 때입니다. 세종 때 이렇게 7실이 꽉 차니까 이걸 어떡하지? 다시 지어야 되겠죠. 다시 짓는데 무작정 다시 짓지 않고요. 이 제사를 지내는데 불천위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위 그러면 옮기는 거예요. 신위를 옮긴다. 불천위 그러면 안 옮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전에 모셨는데 이분은 공이 탁월하니까 옮기지 말고 계속 여기서 지내자 하면은 그 자리에 있는 거고, 아, 이분은 옮겨도 되겠어 하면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목조, 익조, 도조, 환조 이런 분들은 옮겨요. 그래서 어디로 옮기냐면 요 옆에 있는 영녕전으로 옮깁니다. 옮기고, 아, 태조? 태조는 나라를 세우신 분이니까 가장 위대하신 분, 안 옮겨요. 그래서 태조가 일실로 들어간 겁니다. 그 다음에 정종? 아, 정종은 뭐 어부지리로 동생에 의해서 된 거니까 정종은 옮겨요. 그래서 이 실은 태종이 들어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게 이제 황제 국가면 5대조까지 지내고 그 밑에 이제 왕의 국가다 보니까 5대가 지나면 옮길지 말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5대가 지난 뒤에 옮길지 말지를 결정해서 남아있는 분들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아는 왕들 막 빠져 있잖아요. 빠져 있는 분들은 어디 있느냐? 영녕전에 있는 겁니다. 영녕전으로 옮겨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실이 모자라요? 그러면 실을 계속 옆쪽으로 옆쪽으로 확장한 겁니다. 그럼 보니까 태조가 맨 왼쪽에 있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동쪽을 더 좋은 쪽으로 하는데 죽은 사람들의 공간에선 서쪽이 더 높은 쪽입니다. 그래서 이런 원칙을 서상위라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일실이 이쪽이 서쪽이에요. 서쪽이 태조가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높은 거예요. 이로 갈수록 낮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쭉 보다 보면 우리가 모르는 왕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문조 이런 사람. 나 왕들 다 외우는데 문조 모르는데 <laughs> 문조 모르잖아요. 문조는 아까 효명세자예요. 효명세자가 추존이 된 겁니다. 익종으로, 그 다음에 나중에 고종 때는 7대조까지 황제로 높여서 문조 익황제 이렇게 추존이 됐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있어요. 그러면 특별한 업적도 없는데 싶잖아요. 불천위했네? 네, 그거는 왕조가 끝날 때까지 천위할 거냐 불천위할 거냐 결정의 시기가 되기 전에 끝나서 그래요. 지금 여기까지는 이렇게 삼도로 왔다가 여기 월대, 여기도 월대죠. 월대 위에서는 보니까 길이 하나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신주를 모신 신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위에 보면은 가다가 지금 여기 검게 저걸 쳐놓은 공사가 시작되는 저쪽에 보면 또 오른쪽에 아까 우리 판위처럼 여기 또 판위가 하나 있어요. 그 판위는 뭐냐면 지금 이제 새롭게 들어가는 신주를 들고 그 판위에다 잠깐 놨다가 이제 새로운 신주가 들어갑니다 하고 여기서 의식을 거행해요. 그런 의식을 부묘례라고 하는데 그런 부묘례를 거행할 때 놔두는 판, 그래서 부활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뭔가 새로운 신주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저쪽부터, 저기가 이제 서쪽입니다. 저기가 일실이에요. 일실부터 이렇게 쭉 차 있어요. 그러다 이제 새로운 곳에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왕하고 왕비 중에 누가 먼저 들어갈까요? 대개는 왕비가 먼저 돌아가셔요. 그러니까 왕비가 1, 2, 3까지도 있잖아요. 그런데 왕비가 아무리 먼저 죽어도 먼저 종묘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궁궐에 일단 임시로 모셔둔 곳을 혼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다가 왕이 돌아가시면 왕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왕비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서 그런 부묘례를 행할 때, 새로운 신주가 들어가는 의식을 행할 때 선대 왕들에게 고해야 되겠죠. 그래서 선대 왕들에게 고하기 위해서 선대 왕들의 감실 문을 다 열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종묘 정전이 지금은 너무 공사 중이어서 특히나 요렇게 약간 해가 없는 요럴 때 보면은 정말 감탄이 나올 정도로 정말 오묘한 그런 공간이거든요. 영녕전하고 비교를 해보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똑같이 신주를 모시는 건물인데 여기 월대 높이 보세요. 이따 영녕전 가실 때랑 월대 높이가 이 정도인데 영녕전 높이는 어떤지. 이 앞면은 저렇게 판 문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빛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빛이 전혀 안 들어가죠. 옆면은 그냥 벽돌로 다 막았어요. 저쪽 옆면도 다 벽돌로 막았어요. 뒷면도 이렇게, 어머, 이렇게. <laughs> 뒷면도 이렇게 완전히 벽돌로 다 막혀 있습니다. 빛이라고는 전혀 들어가지 않아요. 아니, 왜 빛도 하나도 안 들어가게 해놨어? 왜 그랬을까요?
산자가 아니니까.
네, 산 사람의 공간이 아닌 거예요. 저기는 완벽한 어둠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완벽한 어둠의 공간, 문 앞쪽으로 이렇게 문은 여기 있는데 기둥은 여기 뺐잖아요. 복도를 쭉 뒀어요. 그래서 그 복도는 밝은 공간과 어둠의 죽음의 공간으로 가는 이행의 공간의 역할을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좀 길다랗게 있는 건물은 공신당이에요. 공신당이라 그래서 당시 왕 때 공신들 쭉 모셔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누가 공신이냐를 판단하는 건 철저하게 후대의 몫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공신이라고 생각하는 이순신 장군, 이순신 장군 있어요? 선조 때 이순신 있어요? 없습니다. 류성룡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당시의 권력가들 중심으로 공신이 정해지고 이 공신들은 여기에 모셔졌다는 것만으로도 가문의 영광이죠. 당시 우리 조선 왕조가 정말 왕들을 중심으로 하는 국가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신하들까지도 존중하는 그런 국가였다라는 반증이 되기도 합니다. 다른 사상하고 관련된 것들도 많아 그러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신당이 또 있어요. 그래서 저거는 칠사당이라 그래서 생명을 모시는, 그다음에 집안 출입을 관장하는 신, 뭐 나라 출입을 관장하는 신들이 다 따로 있다고 생각하고 그 각각의 신들을 위한 제사도 지냈다는 거예요. 자, 여기 영녕전에 오시니까 이제 그 공사가 없어서 문들을 한꺼번에 한눈에 지금 다 보여요. 규모가 좀 더 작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신이 들어오는 문은 크면 세 칸이면서 빗살문이에요. 왕이 들어오는 문은 세 칸인데 그냥 판문이에요. 저기는 또 좀 작죠. 빗살이 아닌 거 보니까 사람이 드나드는 <laughs> 거긴 한데 작아요. 그래서 저기는 이 제례를 위해서 연주하는 악공들, 제관들이 들어오는 문입니다. 이 월대도 저쪽 월대하고 어때요? 비교할 때? 굉장히 낮죠. 제가 아까 옆에 섰을 때 여기까지 왔었는데 굉장히 낮고 실제로 사이즈도 되게 훨씬 저쪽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정전이 확실히 똑같은 신주를 모시는 곳이지만 정전이 더 천위하지 않은 왕들을 모셔놓은 곳이다라는 걸 이렇게 눈으로도 구별이 가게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일실이 제일 높은 곳입니다. 딱 눈에 보이는 대로입니다. 가운데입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여기는 확실히 지붕을 더 높였죠. 그래서 여기 높은 곳이 이 영녕전 중에서는 일실입니다. 그렇죠. 영녕전에 가장 먼저 들어온 왕들이 목조, 익조, 도조, 환조예요. 그래서 영녕전 일실은 이렇게 1, 2, 3, 4 가고요. 그 다음에 5는 같은 높이 중에서는 서쪽이에요. 그래서 5, 6, 7, 8 이렇게 오다가 16까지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16실은 마지막에 영친왕과 마사코 왕비, 이방자 왕비가 들어감으로써 영녕전이 딱 마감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렇게 영친왕까지 마감이 되면서 이 종묘가 마감이 됐지만 죽은 자들의 공간이지만 이렇게 아직도 종묘 제례를 계속하면서 여기서 산 사람들의 의식은 계속되고 있다라는 거, <laughs> 이런 것이 종묘의 세계문화유산의 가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종묘 해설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